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그 석현님께서 아, 무슨 씨를 나눔을 하시려고 하는데 무슨 씨를 나눔을 하실 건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예, 오늘은 어, 여기 보이시는 그 더덕 씨앗을 나눔하려고 합니다. 아, 이 무게가 어, 삼백 그램이 좀 넘는데 이거를 그 삼십 그램씩 해가지고 열 분께 나눠 드리겠습니다. 이 씨앗은 어, 작년에 제가 그 밭에서 씨앗을 일일이 따가지고 어, 이걸 산에다가 뿌리려고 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 가지고 어, 혼자 뿌리기는 좀 그렇고, 어, 필요하신 분들께 어, 이 종이컵으로, 종이컵으로 삼십 그램씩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한 무게 한번 달아볼까요? 예, 종이컵 무게가 사 그램 나가고요. 어, 씨앗이 삼십 그램 나갑니다. 단지 하나 여기 씨앗을 보시면은, 어, 그 시중에 파는 것처럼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은 저는 뭐 그냥 씨앗을 따가지고, 어, 일일이 손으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뭐 잎도 들어가고 해가지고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는데, 어, 그래도 아마 발화는 잘 될 겁니다. 예, 이 씨앗도, 어, 저기 다른 씨앗과 마찬가지로 휴면 타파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, 이 씨앗을 받으시면은 냉동실에 한 일주일 정도, 어, 넣어놨다가 꺼내 가지고, 어, 땅에다 뿌리는데 땅이 좀 습기가 있는 곳에 좀 뿌려야 됩니다. 습기가 없으면은 발화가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땅에 뿌리는 그 장면을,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지금 아, 막 우리 저기 어, 산야초 어, 밭에 나와서 우리 석현님께서 더덕씨 씨앗을, 씨앗을 뿌리는 그 파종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더덕 씨앗은, 어, 습기가, 어, 있어야 발화가 됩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는 지금 시범 보이기 위해 가지고 메꾸랑을 이렇게 해봤습니다. 아, 그 냉장고에서 꺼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, 아, 이렇게 좀 넉넉하게 뿌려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넉넉하게 뿌려주시고, 아, 이거를 또 깊게 덮으면은 얘, 얘들이 또, 아, 발화가 안 되니까, 아, 야치 그냥 걸듯이 이렇게 해서 살짝만 묻어줍니다. 그러면은 이게, 어, 골에다 심었기 때문에, 어, 습기 있는 땅이라면은, 어, 거의, 어, 발화가 될 겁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하고요. 예. 예, 요렇게 하시면은, 어, 어, 늦어도 삼월 달 안에는 아마 파종을 해야 됩니다. 아, 넘어서면은 또, 어, 성장하는데 지장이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은 삼월 달 안에, 어, 파종을 하시기 바랍니다.